복층 구조로 설계돼서 답답하지 않고요. 캠즈님들, 이 카라반 안에 이런 시설 본 적 있으신가요? 또 베개까지 있어서 저는 베개를 좀 보겠습니다.
네, <laughs> 어, 그거 비세요. 저는 예.
네. 카라반인데 탁구대까지 마련되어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보신 캠즈님들께서 가격 정보가 정말 궁금하실 것 같은데요. 오늘부터 캠박스. 길이 구 미터, 폭 삼 점 육 미터, 높이 삼 미터, 지금까지 소개한 정박형 카라반 중 최대 크기를 자랑합니다. 리빙 공간, 스카이 침대, 복층까지 압도적인 실내 레이아웃을 자랑합니다. 스크린골프, 노래방, 대형 스크린 게임, TV 시청까지 모든 편의시설을 자랑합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은 캠박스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캠박스 준입니다. 오늘 저희는 세텍에 나와 있는데요. 엠비씨 건축박람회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이곳에서 정박형 카라반을 리뷰할 예정입니다. 침대가 위아래로 움직이는 스카이 침대부터 스크린 골프까지 정말 창의적인 아이디어가 돋보이는 정박형 카라반입니다. 바로 주식회사 레저로 골프로에서 제작한 카라반 골프랜드 제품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저와 함께 카라반 골프랜드 최고 장점 세 가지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압도적 크기를 바탕으로 제작된 실내 리빙 공간입니다. 앞서 오프닝에서 설명해 드렸는데요. 구 미터의 길이, 폭 삼 점 육 미터, 그리고 높이 삼 미터까지 정말 압도적 크기를 자랑하죠. 바로 실내 공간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한번 보세요. 정말 넓은 공간이죠. 복층 구조로 설계돼서 답답하지 않고요. 실내 동선 또한 군더더기 없이 깔끔하게 제작되어 있습니다. 복층 구조의 반대편도 보여드릴 건데요. 리모컨 버튼 하나면 천장에서 침대가 내려옵니다. 창의적인 아이디어의 카라반 같습니다. 두 번째 장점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특허받은 가변형 매트로 공간의 효율성까지 높였습니다. 제 앞에 보이는 스크린 골프 시설 정말 신박한데요. 캠즈님들, 이 카라반 안에 이런 시설 본 적 있으신가요? 심지어 버튼을 누르면 새로운 스크린이 등장합니다. 자, 보여드릴게요. 화면이 굉장히 깔끔해졌죠? 제공해드리는 리모컨을 통해서 원하는 화면을 선택하실 수가 있는데요. 지금 화면에 보이시죠? 노래방부터 영화, TV, 게임까지 모두 즐길 수 있는 문화 공간으로 탈바꿈하는데요. 캠즈님들, 저와 영화 한 편 어떠세요? 이게 끝이 아닌데요. 카라반인데 탁구대까지 마련되어 있습니다. 접이식으로 제작돼서 공간의 효율성까지 높여드렸는데요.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캠즈님들 어떠세요? 탁구대까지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보면 볼수록 신박한 아이디어가 돋보이는 카라반 골프랜드입니다.
바로 세 번째 장점은 빠른 시공 설치입니다. 주식회사 레저로 골프는 십 년 이상의 업력을 자랑하는 탄탄한 회사인데요. 지금까지 천 대 이상의 카라반과 이동식 주택을 제작 시공했습니다. 그 기술력과 노하우를 바탕으로 지금 보고 계시는 카라반 골프랜드 제품을 십 일에서 십오 일 안에 제작 가능하다고 합니다. 와, 정말 빠르죠, 캠즈님들? 지금까지 카라반 골프랜드의 최대 장점 세 가지를 알아봤는데요. 지금부터는 레저로 골프 이사님과 함께 캠즈님들이 궁금해하실 가격 정보와 에이에스 정보 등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 고정해주세요. 이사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캠박스에 처음 출연을 해주셨는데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예, 레저로 골프, 예, 우리가 카라반랜드를 만든 총괄이사 강헌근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무래도 이 레저로 골프에 대해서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또 우리 캠즈님들을 위해 회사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희 레저로 어, 카라반랜드는요, 이번에 캐러밴을 전적으로 하기 위해서는 신설 법인을 만들었고요. 그 전엔 삼십여 년 이상 된 골프 전문 회사입니다. 아울러서 한 전국에 이천여 대 이상 만들어진 예, 디자인 하우스 등등에서 많이 설치가 돼 있는 기술력 있는 회사니까 에이에스 설치 걱정 마시고 아무 때고 연락 주십시오. 네, 고맙습니다.
제가 좀 전에 그 천 대 이상을 제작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래서 그런지 이 실내 레이아웃이 정말 깔끔하고 좋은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천 대 이상을 만들면 그만큼 경험이 축적이 돼 있기 때문에 아마 거기서 우러나온 경험 가지고서 이렇게 깔끔하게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네. 네, 제가 좀 전에 카라반 골프랜드의 장점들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이 곳곳에 숨어있는 이 화장실과 주방 공간에 대해서는 소개를 못했거든요.
네.
직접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보시다시피 이제 화장실인데요. 뭐 이 큰 규모의 화장실은 아니고 협소한 공간에서 최적화시키다가 보니까 공간은 좀 적지만 안에 있을 것은 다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수납함과 이쪽에 보시면 샤워 부스하고 작지만 이제 세면기, 변기까지 깔끔하게 혼자서 샤워하고 활용할 수 있는 공간은 충분히 만들어져 있고요.
네. 어, 근데 지금 말씀하신 것과 같이 지금 들어와 보니까 저희 둘이 있는데도 여유 있는 공간이 정말 넓을 정도로 아주 넓게 잘 빼신 것 같습니다.
예, 맞습니다. 지금 두 분만, 아니, 저하고 두 사람만 있는데도 이 정도 공간이면은요, 뭐, 자녀가 있다면 자녀까지 같이 와서 이렇게 자녀도 깨끗이 닦아줄 수 있고, 제가 키가 그래도 한 칠십칠은 되는데요.
네. 오.
그래도 뭐 부스가 이 정도 올라가 있으면 상당히 넓지 않습니까? 네.
어우, 이 정도면 크고 넓고 정말 여러 사람이 같이 쓸 수 있을 정도로 활용도가 좋은 것 같습니다.
예, 자체 공간이 원래 좀 한정돼 있다 보니까 최적화시키다 보니까 여기저기 많은 한 천 대 이상 만드는 경험에서 우러나온 겁니다. 네.
음. 네, 주방 공간도 정말 깔끔하고 쾌적하게 잘 제작을 한 것 같습니다.
네.
보시다시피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적은 공간에 한정된 공간을 또 최적화시키다 보면 사소하지만 이렇게 선반하고 이렇게 걸이까지 해가지고 이렇게 싱크대 그리고 이제 인덕션 해가지고서 충분히 몇 사람이 앉아서 이 식사를 준비할 수 있는 여유 있는 공간으로 만들어 봤습니다.
네.
여기 냉장고도 좀 작지만 조금 더 공간이 있으니까 커도 되고요.
네. 오.
전자레인지도 놓을 수 있고 기본적인 건 밥솥까지 모든 것은 다 구비되어 있는 멀티 주방입니다.
네.
이것도.
어, 게다가 지금 보니까 수납 공간까지도 이렇게 효율성 있게 거울 뒤에도 이렇게 수납 공간이 넉넉하게 또 있고요.
네. 네.
밑에도 서랍 선반이 정말 많이 비치가 되어 있을 정도로, 어, 좀 효율적으로 공간을 잘 뺐다는 생각이 듭니다.
예, 맞습니다. 진짜 잘 보셨는데요. 여기 뭐 이 공간들은 워낙 크니까는 일일이 뭐 다 설명을 안 하셔도 가정에서 사용하실 때도 싱크대 밑에 이렇게 서랍들이 많지 않습니까?
네. 음. 네.
그 공간보다 조금 더 오히려 크게 만들어졌고요. 그리고 요것도 지금은 이렇게 조금 저희가 카탈로그가 들어가 있는데 요것도 슬라이딩으로 돼 있어서 이렇게 안에다 집어넣고 뺐다 할 수 있는 요것도 공간을 좀 최적화 시켰습니다.
오.
지금 요, 요 부분 때문에 다 집어넣지는 않았었고요.
와. 네.
그런 부분 때문에 하고 그렇게 해서 이렇게 후드까지 다 해서 토탈 여기 토탈 주방으로 만들어 놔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와. 그리고 정말 저는 인상적이었던 게 이 카라반의 복층이라 정말 신박한 아이디어란 생각이 듭니다.
아까 여러 번 말씀드리는데요. 한정된 공간을 최대한 효율적으로 하다 보니까는 처음에는 이 복층이 없었어요. 근데 이게 나머지 공간이 죽어버리니까 흔한 표현으로 이걸 어떻게 살려볼 수 있을까? 캐러반의 용도는 그래도 숙박이 기본이 들어가야 되는데 아무리 골프를 즐기더라도 쉴 수 있는 곳, 잠잘 수 있는 곳을 좀 좋게 만들어 보자 해서 이 공간을 만들어 봤습니다.
어.
한번 제가 올라가 볼까요?
오. 네, 좋습니다.
네, 네.
와, 오, 생각보다 꽤 넓은데요?
자, 예.
네, 정말 다락방 같은 아늑한 느낌이 드는데요. 그럼 저희가 한번 직접 누워볼까요?
그렇게 해볼까요? 예, 조금 부족한 듯 하지만 그래도 누우면은 성인 서너 분이 충분히 누울 수 있는 공간이 되는데 한번 누워보겠습니다.
네. 어, 네. 정말 널찍한 공간이라 좀 여유 있게 저희가 누울 수 있을 거란 생각이 드는데, 네.
저도. 네. 네.
어, 좀 이렇게 또 베개까지 있어. 저는 베개를 좀 한번 베보겠습니다.
네. <laughs> 그거 보세요. 저는 예, 요런 정도로 예, 이렇게 여유가 있게 저하고 공간이 있었는데 이쪽에도 충분히 있어서 조금만 붙이면 네 분 정도까지 충분한 공간이 됩니다.
네. 오, 그러네요. 와.
요게.
그러니까요. 이 가족들이로 정말 여러 명이서 여기서 누워서 자도 되게 정말 아늑하고 공간이 평온한 그런 느낌으로 잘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예, 맞습니다. 정확히 보셨고요. 하여튼 요걸 짜투리 공간을 충분히 이용을 해보려고 이렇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네.
네.
와.
그리고 이렇게 커튼까지 설치가 또 되어 있고 또 에어컨 그리고 수납 공간까지 또 같이 구비가 되어 있으니까 정말 여러모로 효율적으로 잘 쓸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네, 맞습니다. 조금 답답한 면을 조금 해소하기 위해서 이렇게 작지만 창을 만들어서 조금 답답한 면을 해소를 했고요.
오. 네.
또한 지금 이쪽에는 이제 일 층인 쪽에다가 냉난방기를 겸용을 시키면은 조금 공간도 부족하고 미관적으로도 안 좋아서 이 층으로 올려놔갖고 완전히 엄폐를 시켰죠.
네. 그쵸.
그래서 요 바람 지금 상당히 덥죠.
오.
저도 이 옷 입고 있으니까 덥네요.
<laughs>
그래갖고 요 안에 작은 이제 수납 공간이 있어서 귀중품이 있든지 뭐하면 잠깐 거기다 보관하셔도 되고 그런 정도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여기는.
네. 그리고 제가 또 하나 인상적이었던 게 이 스카이 침대가 정말 기발하더라고요.
네. 네, 맞습니다. 이 공간에서 저희가 요건 사실 특허를 낸 부분인데요. 요 부분뿐만이 아니고 이 공간에 사람이 다 자려면은 많은 사람이 오더라도 처리를 해야 되는데 이 공간을 어떻게 좀 만들어 볼까 하다가 요 공간을 저희가 만들게 됐고요.
오. 네. 맞아요. 네. 와.
지금 보시게 되면 이거를 무슨 복잡하게 힘으로 해야 될 부분이 아니라 다 요새는 전동 아니겠습니까?
네. 네네.
그래서 지금은 내려있는 상태고,
음. 네, 정말 보면 볼수록 공간을 정말 잘 활용한 아주 기발한 아이디어가 돋보여서 정말 매력이 넘치는 것 같습니다.
고맙습니다. 이렇게 또 칭찬을 해주시니까 저희는 최대한 고객 편의 입장에서 만들어 본다고 봤는데 아직도 부족합니다. 하나 하나씩 더 채워가면서 최고의 카라반 랜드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유, 또 이사님의 이 겸손한 말씀이 또 이어서 또 우리 캠즈님들한테도 그대로 또 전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네, 지금까지 보신 캠즈님들께서 가격 정보가 정말 궁금하실 것 같은데요. 가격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무리 좋은 제품도 가격이 비싸면 소비가 좀 안 이루어지겠죠. 예, 저희도 최소의 비용으로서 최대 효과를 내기 위해서 가격을 책정을 해봤는데 사실 이 제품은 칠천만 원이 저희가 책정이 돼 있는 금액인데 요 영상을 보시거나 아니면 이번 행사에 계약을 이루시는 분들한테 저희가 육천만 원까지의 이번에 공급가로 책정을 하고 있, 있습니다. 저희. 네.
와, 또 이 어마어마한 파격적인 혜택 캠즈님들을 위해서 또 준비를 한 거니까 여러분 놓치지 마시고 꼭 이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이 육천만 원이란 가격도 사실 카라반 골프랜드에는 정말 제대로 된 좋은 가격이라는 생각이 드는데 어, 아무래도 이 차량은 그 농막을 고민하시는 분들에게는 정말 탁월한 선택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네. 사실 농막을 저희가 많이, 저희도 많이 만들었었고요. 전에는 지금도 만들고 있는데 농막을 놓는 것보다는 그래도 이 캐러반이라는 부분이 아무래도 바퀴도 있고 이동성이 있기 때문에 어, 흔히 얘기하는 법적인 부분에서 조금 캐러밴이고 캠핑이고 해서 조금 자유로울 수 있고 세금적인 부분 같은 데서 여러모로 세이브를 시킬 수가 있지요. 네.
네, 어, 그런 장점까지 또 갖고 있다고 하니까 아무래도 농막 설치 고민하셨던 분들 정말 가감없이 이용해 보시면 좋겠네요. 이 게다가 이 설치도 정말 빠르게 이용할 수 있다고 들었습니다.
예. 대략 요게 설치를 저희가 뭐 이를 만들어서 이동하는 것이 아니고 현장 제작을 하기 때문에 한 열흘에서 보름 정도면은 충분하고요. 현장에서 도저히 제작 여건이 안 된다 하면 저희가 이제 저희 회사에서 제작을 해갖고 이동을 하는데 대략 열흘에서 한 열, 십오 일 정도, 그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네, 열흘과 보름간의 그 기간 동안 여러분들이 만나볼 수 있는 카라반 정말 기대 많이 되시죠? 네, 그러면 이 에이에스도 정말 중요하잖아요.
네.
에이에스 기간은 어떻게 될까요?
어, 에이에스는 이제 우리 소비자보호법에 의해서 법적인 부분에 의해서 진행을 하니까 기본으로 일 년을 에이에스 되고요. 또 그 장점 중에 하나가 저희가 그 오래된 부분도 에이에스 해달라면 해주니까 그게 큰 대기업과의 좀 차이점이 있죠. 네.
네, 정말 인간적인 그런 정말 서비스 정신으로 여러분들께도 우리 이사님이 또 이렇게까지 아주 인자한 웃음으로 서비스 잘해주실 것 같으니까 여러분 많이 많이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제가 생각할 때는 이 개인적으로 뭔가 이 안에를 어, 뭔가 커스터마이징 해보고 싶으신 분도 탁월한 선택이실 것 같고, 또 요새 이제 또 날씨도 조금씩 좋아지고 있을 때 이런 때 또 캠핑장, 글램핑장을 이용하실 분들에게도 정말 좋은 선택지가 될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지금 현재 저희가 자체적으로 몇 군데 글램핑장하고 협의하는 곳이 있습니다. 야영장하고 기존에 설치된 부분에서 저희께 추가가 들어가서 영업하는 곳. 그러다 보니까는 준비하시는 분들도 많고 앞으로 하실 분들도 많은데, 그렇게 이제 그러면은 대수가 많아지고 대단위가 되게 되면은 뭐 금액적인 부분이나 여러 가지 부분은 직접 회사하고 협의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카라반 골프랜드에 대해서 정말 쏙쏙들이 잘 알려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네.
네, 지금까지 캠박스의 준이.
강헌근 영업이사 총괄이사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오늘부터 캠박스. 복층 구조로 설계돼서 답답하지 않고요. 캠즈님들, 이 카라반 안에 이런 시설 본 적 있으신가요? 또 베개까지 있어서 저는 베개를 좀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laughs> 어, 그거 보세요. 저는 예.
네. 카라반인데 탁구대까지 마련되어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보신 캠즈님들께서 가격 정보가 정말 궁금하실 것 같은데요.